아프리카 한 부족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멀리 가고 싶다면 함께 가라. 여러분, 인생길은 멀고도 먼 길입니다. 혼자 가면 외로운 길입니다. 혼자 가면 방황하기 쉽습니다. 혼자 가면 위기를 만나서 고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함께 가면 외롭지 않습니다. 함께 가면 방황하지 않습니다. 함께 가면 안전합니다. 오늘날 혼자 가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외로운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방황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오죽 외로우면 반려견을 키우고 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위로를 받으려고 하고, 안타깝게도 세상 떠날 때 배웅을 받지 못하고 고독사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오늘 본문은 함께 가는 동행에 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동행할 때 어떤 복을 누리게 되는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실 때, 인간의 몸을 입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예언된 말씀이죠. 그 예수를 임마누엘이라고 부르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야기죠. 무슨 뜻일까요? 예수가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모습을 구체적으로 보여주시려고 하는 사건인 것입니다. 출애굽 때 언약궤와 하나님의 구름이 덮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전혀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게 된 것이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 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 곁을 떠나시면서 승천하시면서 약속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떠나지만 너희들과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이 약속의 말씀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강림하신 그 사건으로 실현됐습니다. 성령께서 그리스도인들의 심령에 내주하심으로 하나님의 동행은 전혀 새로운 모습으로 이루어지게 됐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동행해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이 동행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어야 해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동행이 우리에게 주는 복은 무엇일까요? 왜 우리에게 하나님의 동행이 그렇게 귀하고 소중할까요? 본문 삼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의 동행은 제일 먼저 언약궤로 나타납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 길을 갈 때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군할 때 맨 앞에 언약궤가 서서 이끌었다는 거예요. 네, 언약궤가 맨 앞에 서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저 언약궤로 가시적으로 나타났던 것이죠. 대단히 상징적 사건이에요. 언약궤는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저들의 행군을 이끌었다는 거죠. 저들의 행군을 이끌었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도 우리에겐 더할 수 없는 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헤매고 있는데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 못할 때 언약궤가 나타나서 저들의 갈 길을 인도했다는 거예요. 저들은 그냥 따라만 가면 됐어요. 이것도 대단히 상징적 사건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가야 할 길을 안내해주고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린 자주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됩니다. 잘못 선택하면 방황하게 되고 큰 낭패를 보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선택의 기로에서 힘든 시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잘못된 선택으로 방황하고 낭패를 겪으며 힘겹게 인생길을 걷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미로를 잘 아십니다. 어디로 가야 목적지로 갈 수 있다는 것 잘 아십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그 길을 안내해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동행하실 때 우리가 제일 처음 누리게 되는 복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가서 길을 찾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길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이게 복이에요. 이런 복을 우리가 누리고 사는 겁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의 동행의 복은 구름이 행군 위를 덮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행군할 때에 낮에 구름으로 그늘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들이 광야에서 생존할 수 있게 해 주신 것이죠. 광야에 구름으로 다 이렇게 하늘을 가려 놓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했던 저 땅은 광야입니다. 사막이나 마찬가지예요. 연평균 강수량이 적을 경우 이십오 밀리미터, 많을 경우 많아야 이백 밀리미터예요. 우리나라는 한 천오백 밀리미터 정도가 되니까 비교할 수가 없는 거죠. 농사 지을 수가 없고 나무가 자랄 수가 없고 식물이 살 수가 없어요. 당연히 사람도 살 수가 없겠죠. 자, 그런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을 머물고 행군을 했어요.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저 구름 때문이에요. 구름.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곳에 항상 낮에 구름이 있어서 해를 가려줬습니다. 원래 저 광야는 일 년 내내 거의 구름을 보기 어려운 곳이에요. 거의 구름을 보기 어려운 곳입니다. 그런데 저들 위에 구름이 가려 있고 저들이 이동하면 그 구름이 따라서 계속 그 위를 덮는 겁니다. 마치 양산을 쓰고 가듯이, 우리가 여름 햇볕을 피하기 위해서 양산을 쓰고 가듯이 저 구름이 양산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 덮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구름을 보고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지켜주시는구나. 이걸 가시적으로 보고 감사하고 감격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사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주시는 복이에요. 여러분이 광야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구름으로 여러분을 이렇게 막아주시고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믿음의 눈을 열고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얼마나 감격스러울까요? 아, 주님이 나를 이렇게 보호해 주시는구나. 주님이 나를 이렇게 지켜주시는구나. 우리가 그 복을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실 때 우리가 이런 복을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이런 풍성한 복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 또 다른 동행 얘기가 나옵니다. 사람과의 동행이에요. 본문 이십구 절로 삼십이 절을 보면 모세와 호밥과의 대화가 나옵니다. 모세가 호밥에게 함께 가나안으로 가는 길에 동행하자고 제안을 합니다. 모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지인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모세가 호밥을 청하면서 한 말입니다. 자기에게 안내자가 되달라 청을 하고 있는 것이죠. 호밥이 따라가서 마치 그 패키지 여행 가이드처럼 안내를 해줬다니까 얼마나 수월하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고마워, 고마웠을까요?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하와를 지으신 이유를 설명하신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보실 때 아담이 혼자 가는 게 좋지 않아 보이셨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만들어서 함께 가도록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돕는 배필이라 그러셨어요. 돕는 배필. 두 사람이 서로 도와가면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실 때 보기에 좋았다고 말씀하셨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세워놓으신 인간 창조의 기본 원리예요. 원리예요. 우리는 함께 동행하도록 만들어진 사람들입니다. 부부가 함께 동행하며 서로 돕는 것, 이게 복이에요. 가족들이 함께 동행하며 돕는 것, 이게 복이에요. 교회가 평안하여 서로 돕는 것, 이게 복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런 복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자, 또 하나는 나눔의 복이 있어요. 이십사, 삼십이 절을 보면 모세가 이렇게 말씀하셨죠. 말씀했죠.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모세가 호밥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인 자기들에게 내리시는 복을 함께 나누겠다고 약속한 말씀입니다. 저들은 거친 광야에서 살던 사람들입니다. 왜 광야에서 살았겠어요? 좋은 땅에 살 수 없이 내쫓긴 사람들이니까. 이제 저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그 좋은 땅에서 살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가 받은 복을 저들에게 나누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뭘까요? 물론 복음을 전했다는 나의 의를 이루려고 하는 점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많은 사람을 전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큰 상을 주시기 때문에 전도하려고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전도하는 본질적인 이유가 아니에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본질적인 이유는 뭘까요? 예수 믿고 우리가 누리는 이 복을 그들에게 나누려고 하는 것이잖아요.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우리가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며 전도하려고 하는 이유는 뭘까요? 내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복을 저들도 나눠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잖아요. 우리가 지인들, 친지들에게 예수 믿자고 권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받은 복을 나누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들도 우리와 함께 복을 나눴으면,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 때문에 전도를 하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받은 복을 나눠야 합니다. 받은 사랑을 나눠야 합니다. 받은 소유를 나눠야 합니다. 이런 나눔이 우리의 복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복을 나눌 때 우리는 더할 수 없는 기쁨을 맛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체가 또 남들이 알 수 없는 복인 것이죠. 이런 나눔의 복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함께 동행하는 길은 복된 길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은 비교할 수 없이 좋은 복된 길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사람들과 더불어 동행하며 인생길을 가는 것 정말 큰 복입니다. 이미 이런 복들을 누리고 계시겠습니다만은 더욱더 이런 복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다짐과 결단을 드리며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